제길 놓친 건가? 인간! 넌 돌아가라! 넌 도움이 되지 않는다! 페이스를 늦추진 않을 테니 알아서 따라와라. 좋아. 흔적이 계속 이어지고 있군. 하지만 눈보라가 너무 심해. 서두르지 않으면 흔적이 다 지워지겠어. 힘든가, 인간? 치. 잠시만 쉬어가지. 아니, 쉰다. 나도 정비가 필요해. 됐어. 어떻게든 움직일 순 있겠군. 제대로 된 정비를 받지 못했으니까. 기억나지 않아. 일 차 랩처 침공 때부터였으니까. 모르긴 몰라도 수십 년이 지났겠지. 더는 묻지 마라. 말하고 싶지 않다. 그런데 넌 뭐지? 왜 토커티브가 널 납치하고 있었지? 뭔가 있는 모양이군. 하는 짓을 보니 평범한 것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긴 해. 아직 넋이 나가 있는 표정이군. 나도 놈들에 대해서는 잘 몰라. 확실한 건 놈들은 퀸의 직속이고 그놈들을 쫓다 보면 퀸에게 닿을 수 있다는 거다. 랩처의 여왕, 그걸 잡아야 인간의 시대가 다시 올 거다. 눈보라가 더 거세지기 전에 출발하지. 가시거리가 너무 안 나오는군. 인간, 잘 따라오고 있나? 많은 지휘관을 만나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무모한 녀석은 처음 보는군. 처음엔 그저 퀸으로의 길을 뚫기 위해 닥치는 대로 랩처를 찾아서 부쉈다. 진전이 있을 리가 없지. 랩처들은 언어는 고사하고 내부 데이터도 별것 없었으니까. 그러던 중 우연찮게 만나게 된 거다. 토커티브. 아마 내 기억이 맞다면 방주에서 큰 빛이 솟아오른 날이었던 것 같다.
그래. 그날 방주 근처에서 만났지. 말을 하는 랩처라. 갑자기 숨통이 트인 것 같았다. 퀸에 대한 정보를 끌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 하지만 교활한 놈이 어떻게든 빠져나갔지. 덕분에 단 한 번도 길게 얘기해 본 적이 없다. 이번 기회에는 가능할까 싶었지만 예상 외의 것이 튀어나왔군. 배신자다. 패배자이기도 하고. 녀석들에 대해서 긴 얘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건 그것들은 명백히 인류의 적이다. 그리고 퀸으로의 열쇠이기도 하지. 말이 많았군. 페이스를 올리겠다. 젠장, 눈보라가 곧 흔적이 지워지겠군. 페이스를 좀 더... 어이, 괜찮나? 돌아가라. 아니, 지금은 돌아가려야 돌아갈 수도 없나? 적당한 곳에 버려두고 오는 게 맞았단 건가? 멀었군. 어찌 이렇게 성장하지 않을 수가. 지상에서 오래 머물렀다고는 하나 난 니케다. 죽어가는 인간을 버려두고 갈 순 없어. 뒤집어 써라. 발열 망토다. 인간에겐 좀 뜨거울 순 있겠지만 이 정도 날씨라면 미적지근한 정도겠지. 그게 지금까지 날 유지하는 원동력이니까. 없다. 우린 이뤄놓은 게 너무 없어. 원하지 않는다. 위로에 기반한 환영 같은 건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 부정당하는 느낌인 것 같다. 우린 실패해도 되었다. 그렇게 기를 쓰며 하지 않아도 되었다. 라는 생각이 들겠지. 그러고 싶진 않아. 그리고 우린 방주를 모른다. 말 그대로다. 우린 방주를 모른다. 어떤 세계인지, 어떤 환경인지 전혀 모른다. 그렇기에 우린 방주로 갈 수 없다. 가고 싶은지조차 알 수 없다. 우린 그저 죽어버린 지상을 떠돌며 실낱 같은 희망을 찾아 헤매는 순례자일 뿐일지.
찾았다. 헬레틱과 토커티브다. 토커티브를 수복 중인 건가? 동료애가 넘치는 녀석들이군. 저격 후 단숨에 몰아친다. 넌 몸을 숨겨라.
왜 모르는 건가요?
어, 어, 언제?
당신을 놓아준 것은 자비였음을, 외롭게 이 세계를 떠도는 그 서글프기만 한 운명에게 보내는 동정이라는 것을.
닥쳐라!
아, 그런 것이었군요. 당신은 그 서글픈 운명이 지겨워지셨군요. 그래서 저를 찾아온 것이군요. 그 운명을 끝내고 싶어서.
헛소리는 집어치워라! 배신자!
그렇다면 당신의 그 운명, 제가 걷어갈게요.
자기장? 단독으로 이 정도 밀도라니!
단독으로 이 정도의 무기를... 조금 놀랐어요. 하지만 제대로 된 정비를 받지 못한 모양이네요. 아쉽게도. 어, 통각 센서도 고장난 건가요? 정말 가엾군요. 당신이 인류를 위해 헌신한 시간에 경의를 표하는 의미로 최대한 고통스럽게 죽여드릴게요. <laughs> 어. <clears throat> 경박한 웃음에 어떤가요? 견딜만 하신가요?
이봐,
예, 말씀하세요.
아래쪽이 가렵군. 좀 긁어주겠어?
<laughs> 그럼요. 음, 뭐 하시는 건가요?
아이,
네, 말씀하세요.
뒤통수 조심해.
어, 에? 어?
뭔가요, 이거?
지휘관!
스승님!
지휘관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카운터스. 신호를 보고 집결했습니다.
지휘관님! 꼴이 엉망이잖아!
스승님.
그리고 저것들은 뭐야? 설마 필그림이랑 헬레틱이야? 세상에, 전설의 존재가 한 장소에 있다니 뭔 일이래!
지휘관, 명령을.
가능하다면 말이지. 이봐, 필그림 씨! 가능하겠어?
물론이다.
그럼 가겠습니다.
Encounter.